거기 시화 안에 들어가서 우측으로.
예, 예. 아, 공장.
예, 예.
엄청 몇 분이에요?
그냥 우리가 가는 길, 예, 가는 길로 걸려서 우측에 가면은.
우리가요. 전체 40명이 넘죠, 저희가. 근데 문제는 잘 모이질 않아요, 요즘 목사님들이. 이게 그 노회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소속인데 목사 한 수를 받은 친정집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개념이 없어요.
아,
왜?
어르신네가 행차를 해야.
예, 어르신, 아유, 미안합니다, 어르신.
<laughs> 어르신 행차를 해야 된다고.
자기가 어르신이잖아요.
이제 내가 애기가 돼버렸네, 완전히.
굉장히 <laughs>
<laughs>
주여.
40대, 50대, 60대라며요. 오늘 졸업생이.
예, 요즘 졸업하면 이제 선생을 알로 본대요.
예, 그러네요.
아,
어르신이.
그러다가 제명당할 수가 있어.
어, 어르신이
아,
뭐 어떻게 된 거예요?
굉장히, <laughs> 근데 굉장히 재밌네요.
주여, 할렐루야.
재밌어요, 우리 학생들이.
네.
예.
우리 저 김영희 강사님이 우리 교회 얼굴 마이크예요.
아, 얼굴 많이 크네.
아주 그냥 새로운 성도들한테 얼마나 웃고 친절하게 하는지 다 간을 녹여놔요, 간을.
그래요? 아하,
일 아주 잘해요.
일도 잘하고 야무지고.
그러시네.
야무지고.
여기
뭐 하나 맡겨놓으면 뭐 하여간 똑소리 나게.
예.
그 반주하는 미모의 여인 앞에서 그래도 같이 이렇게 칭찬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갑자기요?
예?
아니, 우리 뭐 김성희 선교사는 기본이 있잖아요.
아니, 아니, 갑자기.
기본이죠. <laughs>
뭐 기본이 있기 때문에.
아유,
기본이 오이도네, 여기가 이쪽 왼쪽으로 가면은 대부도가 오른쪽이고.
아,
예, 여기 딱 보니까 그러네.
나는 처음에 우리 김성희 선교사가 나이가
여기 시원하래. 예?
나는 한 40살이나 됐나 그랬어요.
어머, 저기 그렇게도 안 먹게 보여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 무슨,
그런데도 세상에.
아니, 완전 아가씨 같아.
몇 살 더 먹었나 그랬더니 세상에.
근데 어떻게 애를 다 키웠다
그러니까.
나하고 동갑이요.
그래? 그래요?
아,
<laughs> 그렇게 말하면 너무 심한
아,
아,
거고.
그렇죠. 끝까지 들어봐야 돼.
저보다 동생 아니셨나요?
딸내미가 시집 갔어요.
<laughs> 동생.
딸내미가 시집 갔어요.
주여,
내가 동생일 거야 아마 틀림없어.
아,
아, 동생이래.
할렐루야. 야, 너무 멋있습니다.
우리가 기름을 넣고
네.
아, 저기를 갔다 왔네.
저쪽에 번데기 그 어딥니까?
시화나래.
여기가 빨간 등대인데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아, 시화나래를 지났어.
여기를 그렇게 다녔어도 저렇게 시원 아래가 있는 걸 모르고 살았으니.
지금 할렐루야. 그러니까 말이요.
아, 그래요?
자,
네.
어머.
서초 화력발전소 여기가, 예?
아니, 여기 많이 지나다녔죠.
아,
새로 얼마 안 됐죠?
시화호 조력발전소를 지났습니다.
그렇구나.
자, 할렐루야.
그리고 이따 목사님 학교 서류를 좀 가져가셔야 되거든요.
자, 안전보호.
입학원 가지고.
주여 감사합니다. 한국자원공사, 한국수자원공사 마크가 보이고 왼쪽으로.
조력이 아니라 조력이네, 조력.
여기가 조력이랍니다.
주여.
네.
조력.
조령, 아, 조령을 지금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조력발전소.
할렐루야. 자, 조령을 지났어. 자, 안전하게 잘 달리고 있는 남우석 선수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오이도, 그 뭐야, 4호선이 오이도 오잖아요.
할렐루야. <laughs> 안전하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공기가 끝내줘요.
요즘에
주여, 할렐루야.
선수들이 많아요. 국회의원 선수, <laughs> 총재 선수.
선수들이 많습니다. <laughs>
선수가 돼야 돼.
네, 전부 다 선수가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달리는 선수.
자, 70km.
골인 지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안전하게 잘 달리고 있는 남보석 선수.
아, 잘 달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사실은 진짜 달리면 날아가는데
많이 참고 계셔.
아마 심장이 떨려서 못하실 거예요.
지금 경제 안전 속도로 아주 잘 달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여.
아니, 저는 이게 한방 눈이 올 때 아무도 타보지 않은 도로에 차를 달리고 싶어요.
아, 그래요. 시흥시군요. 주여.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흥이로 들어가요.
시흥시내 모든 도로에서 집중 단속 시흥경찰서
네, 이게 틀리잖아. 시흥은
예,
간판이 보였고요.
여기 단원구는 이게 자체가 이렇게 기러기 마냥 이쁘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예. 아, 안산시 단원구를 지나서 시흥시 지금 막 진입해서 지금 손가락질을 하면서 잘 달리고 있는 남보석 선수.
근데 저렇게 전기들을 위험하지 않을까요? 저 전기를 막
할렐루야. <laughs>
얼마 들었을까요? 어마어마하게 들었어요.
주여. 과속위험 절대감속. 주여 할렐루야.
저는 무등산 가면요, 꼭 헐몬산 가고 기도로 갑니다.
예.
아, 그렇군요.
광주에 가면 옛날에 제가 5.18 공동명의 옮기기 전에 거기 산기도를 했었거든요.
네, 그렇군요.
이게 계룡산도 올라갔죠. 도로 닦기 위해서 저기죠.
아, 대전에?
유성에.
대전 그쪽에 계룡산.
예. 아, 똑같으세요? 예, 귀신들하고 엄청 싸웠습니다. 가서.
주여 할렐루야. 귀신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었을 거래 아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무당들이 내가 찬양 부르면 점괘가 안 나버려.
할렐루야.
기도하고 있어요.
<laughs> 아, 양쪽에 오토바이 두 대가 와 하면서 방금 지나갔어.
옛날에 제 모습입니다.
할렐루야. 옛날에 좀 그런 거죠.
저는 저런 건 안 타고 큰 거, 골드윙 5천만 원짜리.
아, 저도 오토바이 타고 신나게 다녔던 아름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철 없어가지고 가죽 잠바에다가 부츠에다가 아이고 참
할렐루야. 자, 뒷모습.
때가 있었죠?
자,
<laughs>
예, 젊은 놈이 정말 죽어도 못하죠.
이렇게 해서 자, 아름다운 바다.
오토바이 죽었어.
자, 저기 배가 보입니다. 배.
아니, 서울에서 화곡동에서 있을 때, 잠깐 있을 때 오토바이 새 거 타라고 부흥에 갔다 오니까 오토바이가 없어졌어.
할렐루야.
어머.
아,
화곡동에 오토바이 먹는 사람이 있나 봐요.
커피 토스트가 보이고요.
아니, 오토바이 새 것이 그냥 없어졌어요. 갔다 오니까.
화곡동 살 때 오토바이 잊어버린 사람도 있었거든요.
아, 시화호 카페를 통과했습니다. 자, 이쪽에는 배가 여러 대가 있군요. 자, 할렐루야.
세상에 새 오토바이를 한 번도 안 탄 오토바이 가져가 버렸어요.
그랬어요?
키가 없는데도 어떻게 가져갈 수 있어요?
이야.
아이고, 도둑님들은
와, 대박이다.
오토바이는 그냥 들어서 옮기면 된다는데요.
그런 거
그걸 못 찾았어요?
못 찾아, 잊어버리면 못 찾아요.
못 찾았어요.
주여, 그러니까 사전에.
그 사람도 못 찾았어.
왜냐면요, 카바를 싹 갈아버리니까 찾을 수가 없어요.
아,
빈털터리로 들어와가지고 오토바이 잊어버려.
예사 계좌에 타버리기 때문에 미션 밑에 그 번호 알 보지 않는 한 못 잡아요.
그래요.
어.
아, 번호 R.
엔진 번호하고 미션 번호.
그래요. 그 남바도 어떻게 그럼 어떻게 조작을 하나 봐요?
아니 스쿠터는 남바가 없었죠 당시에.
아, 남바가 없었구나.
옛날에는 그랬.
제가 좀 여유가 있을 때는 우리 매형 오토바이를 3년 가면 새 걸로 바꿔줬어요 제가. 시골에.
그랬군요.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여기는
아무 소리 안 나요.
거북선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얘기하는 재미가
거북선로. 저 거북섬로를 지나서 안전하게 잘 달리는 남보석 선수.
찍어야 되는데 이쪽은 안 찍어놔.
할렐루야.
그래도 저기 나올 때
주여, 할렐루야. 아, 바닷가를 지나서 지금 오른쪽에는 저게 뭐죠? 오른쪽에 저 뭐예요? 저기 오른쪽에 공사하는 거야?
지금 공사하는데 공사판. 예.
아,
공사를 많이 하는구만.
예.
주여,
참 여기다는 기도원 세우기도 안 되고
주여, 할렐루야.
우리 김석희 선교사님
시화호수로.
시화호수.
노래방이나 하나 만들어주면 몰라도.
아, 청봉 노래방.
여기 이거를 메꿀 때 여기 이거 파가지고 메꾼 거예요.
주여.
어.
파가지고 여기서 세면을 비벼서 콤비아로 해서 여기는 그냥 자동으로 뚝뚝 떨어지고
와.
유익테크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꾸다가 이게 대고 있다가 조금 복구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유익테크. 아, 모든 사람이 유익을 주는 유익테크. 시화 MTV 스마트 유통단지를
스마트 유통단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7년 동안 저 고개 넘어가야 되죠.
태성산업기계를 지나고 있고요. 할렐루야.
네.
자, 좋습니다.
바다를 메꾸어서 여기 이렇게
아주 환송, 환봉, 탄수강.
수요 주소 있네 이게.
예.
원래
건설의 역사를
아이고, 주여.
바다였어요?
그랬다는데요.
할렐루야.
고개를 우측으로 가면 있네요. 저.
아,
바다가 일개 마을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국기계유통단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KMP조 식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얘가 무슨 공단이에요, 공단이?
종황 IC 방향으로, 아,
공단 이름이 뭐예요?
여기가 시화공단,
옥구공원 시화공단.
예, 시화공단.
시화공단.
자, 시화공단을 지금
바다를
저는 처음 봤습니다.
막, 통과하고 있습니다.
육지로 만든 예,
바다를 육지로 만든, 자, 시화공단, 공단
마을
아름다운 건설 사업을 보고 있습니다.
3대로 시흥시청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시흥시청 방향으로 잘 달리고 있는 남보석 선수. 안전하고 안전하게 아주 운전을 잘합니다. 할렐루야.
안전하게.
시흥시장이 저 후배예요, 전남대학교.
아, 그렇군요.
네.
할렐루야.
내 친구가 청와대 있을 때 내 친구 밑에 부하직원이었죠.
아, 현직 시장이요?
아,
지금 시장. 전대 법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그래요.
아, 그분도 고향 사람이라더라고요.
네.
아.